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 오늘 할 것은 이거!
오늘은 턱끝필러에 대해 질문 드릴 건데요.
네, 괜찮습니다. 사실은 딱딱한 음식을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사실은 사각턱 보톡스거든요. 사각턱 보톡스에서 이게 증명된 건 아닙니다. 딱딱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효과가 빨리 떨어진다, 이런 속설이 있어서 못하게 하는 거지, 턱끝에 필러는 딱딱한 음식 먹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보톡스를 먼저 맞아도 좋고요. 같이 맞아도 좋고요. 보톡스하고 필러는 되게 다른데, 하나 얘기 드리면 필러는 그런 겁니다. 어떤 고랑이 있으면 그 고랑을 채워주거나 콧대가 있으면 콧대를 높여주는 게 필러고요. 필을 해주는 물질이니까 채워주는 물질 필러고요. 보톡스는 그냥 약입니다. 이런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근육이 있으면 이 근육이 안 움직이게 해서 주름을 없애주고요. 이게 근데 사각턱이나 승모, 종아리 이런 곳에서는 근육의 주름을 안 지게 하는 것보다는 근육 자체의 크기를 줄입니다. 크기를 줄여서 좀 날씬해 보이게 한다, 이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이 두 가지는 필러랑은 다른 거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비용을 생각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채움 프리미엄 정도 추천하고요. 대부분 1에서 2cc 정도 맞으면 대부분 괜찮거든요. 근데 비용 생각 안 한다 그러면 현재 2020년 현재 절 보고 추천하라고 하면 저는 레스틸렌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레스틸렌도 역시 1에서 2cc 정도 되겠죠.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환자분들이 6개월 간다 얘기 들었던 필러가 훨씬 더 오래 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필러가 빨리 꺼지는 게 아니라 필러라는 것 자체는 사실은 뭔가 이렇게 쌓아주는 젤리죠, 젤리. 이 젤리가 약간 모래성 같이 천천히 옆으로 무너지는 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가 없어진다기보다는 옆으로 무너져서 약간 부은 것처럼 되는, 엣지는 모양이 약간 꺼져서 이런 모양들이 꺼져서 약간 요렇게 변화하는, 요렇게 될 수 있는 게 필러기 때문에 그런 모양을 가지는 거지 완전히 없어지는 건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복잡한데 이게 근육에 의해서 울퉁불퉁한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나 표정 지을 때 울퉁불퉁해져요. 이거는 자갈턱 보톡스를 맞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필러를 맞은 후에 맞은 부위가 이렇게 튀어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게 되게 부드러운 필러다. 그러면 지켜보는 게 맞고요. 좀 단단한 필러, 하드한 필러라고 생각하면 여기에 주사를 놔서 빨리빨리 녹여주는 거가 좋거든요. 이거는 시술 받으신 병원에 문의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